이 밤이 지나면 다시 못 볼 걸 알아. 가지 말란 말도 가슴 속에 묻은 채 여기서 안녕. 사랑했던 너라는 면 혼내지 못할까봐 애써 웃고만 있어. 처음 만난 그대가 그리워서 미련인 걸 알지만 초라한 변명도 한마디 못하고 그래 나 웃었어. 그때가 또 다른 사람을 만난데도 그때처럼 또 웃어줘. 날 잊기 전에 내가 먼저 떠나갈게. 그때가 미워도 사랑 내가 가져가. 그래 내가 떠나갈게. 이별까지도 가져가 남자답게.
네.
네, 여러분 너무 좋았고요.
어떠셨어요?
너무 행복했고 일단은 서울에서 처음 이제 여러분들과 이렇게 했었는데요. 그 이후로는 그래도 생각들을 많이 해오셔서 저를 보시고 이제 손만 보시는 분들보다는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꽤 계셨어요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그냥 손만 보다 갈게요 이렇게 말씀 <laughs> 혹시 너무 가만히 얌전히 계셔가지고 제가 혹시 하실 말씀 없으세요? 했더니 아, 저는 너무 떨려가지고 손만 보고 갈게요 막 이러신 분들도 계셨거든요. 예. 참 저는 여러분들께 <laughs> 이렇게 같이 소통하는 시간을 갖고 싶었는데 이렇게 손만 보고 계셨던 분들 다음번에는 용기 내셔서 한번 저한테 어떤 이야기를 해주시길 바라겠고요. 참 감동이에요. 뭔가 여러분들께서 저한테 항상 하시는 말씀은 건강하라고. 근데 저 아직 되게 건강할 나이예요. 누나들보다 굉장히 건강할 나이니까 저한테 건강하세요 말고 꼭 여러분들 건강 챙기셨으면 좋겠고요. 저는 여러분들께 좋은 노래 들려드리기 위해서 목 관리도 열심히 하고요. 몸 관리도 열심히 하고요. 그리고 이제 힙도 열심히 운동하고 있고요. 네. 그러니까 앞으로 더 짱구춤을 많이 보여드리려고 열심히 하고 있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여러분들 건강 꼭 챙기시고, 그리고 지금 밖에 비 오나요?
아, 아직도 비 와요. 그럼 돌아가실 때 안전하게 항상 돌아가시고요. 여러분들 건강이 최고입니다. 그래서 막 비행기가 결항돼서 못 올 뻔했어요 이런 분들도 많이 계셨는데 항상 그렇게 뜨겁게 열정적으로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우리 스태프분의 말에 의하면 오빠 공연 보시려고 누구는 막 택도 하고 오셨대요. 막 이런 분들도 있었고요. 막 되게 열심히 오늘을 준비하셨다고 들었어요. 여러분하고 만나서 너무 즐거웠고 다음에 또 좋은 기회에 여러분하고 더 가까이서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부산을 찾아주셔서 먼 길 달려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고 희랑합니다. 희랑해요.
네, 네.
이러고 전 들어가요? 끝났어요?
네, 지금까지 Welcome Heeting Day의 김희재 씨였습니다.
희랑별 안녕.
네, 가까이에서 마지막으로 사진 촬영, 네, 찍어주시고.
희랑별 안녕. 안녕. 조심히 돌아가세요. 저 뒤에도.
네, 우리 수고하신 김희재 군에게 다시 한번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.
희랑해요. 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